이천십칠 학년도 수능 가형 이십일 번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죠. 자, 문제를 봅시다. 닫힌 구간 영, 일에서 증가하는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다음을 만족시킨다. 함수 large 에프엑스가 다음과 같을 때 영부터 일까지 small f, large f 정적분 값을 고르시오. 문제 첫 번째 줄 보시면 닫힌 구간 영, 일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연속함수고 증가한다고 되어 있죠. 그러면서 동시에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정적분한 값은 이라고 되어 있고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를 정적분한 값은 이 루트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증가함수이면서 x축과의 교점이 없을 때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을 때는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정적분 값과 절대값 에프엑스 정적분 값이 같겠죠. 따라서 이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함수 에프엑스가 영과 일 사이에서 x축과 교점을 가질 때 이 경우에는 정적분 값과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f의 정적분 값이 다를 수 있으므로 우리는 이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영과 일 사이에서 x축과의 교점을 가질 때 그래프가 이렇다고 가정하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영은 여기고요. 일은 여기입니다. x축과의 교점은 알파라고 할게요. 자, 먼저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디엑스의 값이 이였죠. 여기를 a라 하고 여기를 b라 하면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정적분한 값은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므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이가 됩니다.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정적분한 값은 a 플러스 b가 되고요. 에이비의 합은 이 루트 이가 되겠죠. 따라서 이비는 이 플러스 이 루트 이이므로 b의 값은 루트 이 플러스 일이고 b가 루트 이 플러스 일이면 a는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함수 large 에프엑스가 영부터 x까지 small 에프티를 정적분한 함수라고 정의가 되어 있어요. 엑스 영을 집어넣으면 large 에프 영은 영이 되고요. x에 대해서 미분해 주시면 large f prime x는 절대값 에프엑스가 됩니다.
이 절대값 에프엑스는 x의 범위에 따라서 에프엑스일 때가 있고 마이너스 에프엑스일 때가 있죠. X가 영부터 알파까지면 large f prime x는 마이너스 에프엑스가 되고 알파부터 일까지이면 large f prime x는 small 에프엑스가 됩니다. 구하고자 하는 걸 보시면 영부터 일까지 small 에프엑스와 large 에프엑스를 곱한 함수를 적분해라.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small f는 large f prime과 관련이 있죠. 따라서 x 정적분 구간을 영부터 알파까지, 알파부터 일까지로 나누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부터 알파까지는 small f가 마이너스 f prime이므로 마이너스 영부터 알파까지 f prime x, fx dx라고 적으면 되고, 알파부터 일까지는 small f가 large f prime이므로 알파부터 일까지 f prime x, fx dx라고 적으면 됩니다. 이제 이거 적분 계산하면 되겠죠? 마이너스 large f, large f prime은 이분의 일 large f 제곱의 도함수이므로 부정적분을 해주시면 이분의 일 large fx 제곱이 되고요. 마찬가지로 알파부터 일까지도 이분의 일 large fx 제곱이 됩니다. 계산 마무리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 f 알파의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에프 영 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에프 일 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에프 영 제곱이 됩니다. 자, 앞에서 에프 영은 영인 것을 구해놨고요. F알파와 에프 일을 구해야 되겠죠? 자, F알파를 구해보도록 하죠. F알파는 영부터 알파까지 절대값 에프티 디티가 됩니다. 앞에서 계산했지만 요 값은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었죠. 에프 일은 영부터 일까지 절대값 에프티를 정적분한 값이므로 얘는 이 더하기 이 루트 이라고 주어져 있습니다. 자, 이걸 이용해서 이제 계산 마저 해주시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루트 이의 제곱 마이너스 F알파 제곱이죠. 루트 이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고요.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어 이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따라서 정답은 사 번이 됩니다.